안녕하세요. 씻자 윤영현입니다. 저는 광주광역시 상무지구 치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드디어 전라권 1호점이 들어섭니다. 여기는 포세이돈워시 광주 상무지구 치평점이고요. 저희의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여기는 본래 다른 분께서 셀프 세차장을 운영하시다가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포세이돈워시로 탈바꿈하고 있거든요. 기존의 셀프 세차장이 총 9개 베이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끝에 9번 베이를 사용하지 않고 그 앞쪽에 저희 노터치 자동세차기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광주에서는 보기 힘든 월 무제한 구독 세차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3만원에서 4만원 정도의 요금으로 한 달 내내 무제한으로 세차를 할 수 있는 파격적인 서비스입니다. 네, 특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포세이돈워시라는 브랜드와 함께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포세이돈워시는 광주 전라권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셀프 세차 브랜드로 고객 만족도가 높아서 이 성과가 매출과 매장 확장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곳 씻자 광주 상무지구점은 포세이돈워시 치평점 안에 위치해 있고 셀프 세차 공간이 총 8칸, 노터치 자동세차 공간이 1칸이고 세차가 끝나면 앞에 이렇게 넓은 드라이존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장은 퍼니스 카페 라운지라는 곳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용이합니다. 한편으로 매장 바로 옆쪽에 타이어 교체 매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평소에 타이어 교체가 필요하신 분은 세차와 타이어 교체를 함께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입을 해서 셀프 세차장 왼쪽 편 끝쪽으로 이동해서 저쪽 편에서 자동 세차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네, 차량이 이렇게 진입을 해서 저쪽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도로변에 잘 보일 수 있도록 이쪽에는 솔밴을 통해서 저희가 광고물을 설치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저쪽 벽면이 이제 들어왔을 때 왼쪽으로 바로 보이는 곳이자 키오스크가 설치될 곳인데, 이쪽에 혹광판을 쭉 설치해서 노란색으로 배경을 칠하고 그 가운데에다가 저희가 포맥스로 사이니지를 설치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저희 하우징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곳인데요. 아무래도 셀프 세차를 하시는 분들이 노터치 세차를 보시면서 아, 저 서비스가 이렇게 편리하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쪽에서 보이는 벽면을 판넬로 막지 않고 강화유리로 막아서 투명하게 안쪽이 보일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 조명은 저희가 그 서울 혜화점에 사용했던 것처럼 양쪽에 그 더블 방수 노란색 조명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저희 씻자는 이번 상무지구점을 시작으로 전라권을 본격적으로 공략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광주 상무지구, 광주 첨단, 북구 등을 비롯해서 총 6개 매장을 오픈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제 광주 시민분들께서 수도권에서나 경험하실 수 있었던 무제한 구독 세차를 좀 더 가까운 곳에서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차장만의 차별성이 있나요?
아무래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 퍼니스 카페 라운지가 손님이 정말 많거든요. 저쪽 손님이 많은 곳과 인접해 있다라는 지리적 장점하고 타이어 세븐이라는 타이어 가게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는 타이어 교체뿐만 아니라 뭐 경정비, 엔진오일 같은 서비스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이런 부분에 그 서비스가 필요하셨던 분들이 세차와 경정비, 엔진오일 그리고 타이어까지 함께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곳 상무지구점은 셀프 세차랑 같이 위치해 있다 보니까 노터치 자동 세차의 세척력이 만족스럽지 않은 분들, 특히나 세차를 오래 안 하신 분들은 다소 노터치 세차를 통해서 세척력이 만족스럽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셀프 세차를 통해서 2차 세척을 함으로써 차를 좀 더 깨끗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차는 단순히 차를 깨끗하게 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일상을 씻어내고 기분을 새롭게 하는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씻자는 앞으로도 광주에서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여러분께 새로운 세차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씻자 전라권 1호점 광주 상무지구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씻자였습니다.